자, 아드레날린은 텐션이 높을 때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 긴장되거나 분노를 느낄 때 분비된다고 하잖아요.
네.
크래비티의 내향형 멤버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
내향형.
I
I I I.
와,
그 손 그대로 나의 아드레날린을 최고치로 분비하게 만드는 멤버가 누군지 지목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와, 고민된다 이거.
뭐야, 골고루 나오는데?
좋은 쪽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아, 잠깐만, 기는 파지 않으실게요.
자. 민희 씨는?
저는 이제 새벽에 저희가 요새 음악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픽업을 하잖아요.
예예.
그때 이제 형준이와 눈이 마주치면은 아드레날린이 분비돼요.
좋은 쪽으로인가요? 아니면은
왜 눈을 마주치면 왜 분비되죠?
그거는 열린 결말이에요.
중의적 표현. 상상의 자유인가?
나만 알아요. 해석하기 나름인데 저는 그냥 형준이 얼굴을 보면 아드레날린 분비돼요.
잠있게?
표정이.
자, 전 모르겠네요.
좋은 걸까요?
좋은 걸로 보면 돼. 긍정적이게 생각하면
좋게 생각하겠습니다.
예. 좋은 걸
네, 네, 좋아요.
크래비티의 꿀케미 파티.
네, 멤버들이 직접 나에게 설렘과 감동을 선사해 사랑해 라는 말을 해주고 싶은 썸멤이 있고요. 서운함과 삐침을 유발해 킹받아! 라고 말을 하고 싶은 킹멤을 뽑아주셨습니다.
이제 다음 형준 씨.
네, 형준 씨.
저의 썸멤은요.
분위기 확 바뀌네.
오! 킹멤으로 지목당했는데 썸멤으로.
안 되겠는데?
아, 여기 관계성이 너무 재밌는데요, 크래비티 분들.
네. 되게 다양한 관계성이 있습니다.
저기 팝콘 있나?
아, 근데 <laughs> 이유는 그냥 간단해요. 저에게 바지를 빌려줬어요.
아, 바지를
네.
그게 다예요?
네.
거짓말 더 있잖아요.
아, 진짜 그냥 바지를 꾸역꾸역 쓴 거예요.
아, 뒤에 써져 있는 거 거짓말하는 뒤에 많아요.
참으세요. 아니요, 참으세요. 진짜예요.
근데 진짜 뭐 없어요.
진짜 그냥 바지를
빌려줬어요.
아, 진짜네.
네, 진짜예요.
그리고 킹멤을 봐버렸네요.
네, 킹멤도 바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합시다.
네. 킹멤은요.
학가인가요?
와, 민희 씨.
민희 씨.
좀 많이 나오네요.
민희 씨 독보적이에요.
이게 폭발이네요.
네.
이유는요. 숙소에서 말을 걸면 대답을 잘 안 해줘요.
이건 진짜
그리고 카메라 앞에서는 그렇게 그러시는 건가요?
이미지 괜찮나요?
이미지 그렇게 안 봤는데.
근데 상황이 있어가지고 배고픈데 이제 밥을 같이 먹으려고 할 때 뭐 먹을래 같이 먹을래 하면 대답 안 해요. 근데 갑자기 제가 시켜서 먹으면 와가지고 뭐야 치킨 시켰어?
맛있겠네 이러면서 하나를 딱 먹고 가요.
먹어요?
그러면 정말 킹 받아가지고 너 진짜 이러면 안 된다고.
킹 받죠. 아, 그러면 너 이러면 안 된다.
네, 진짜 너 안 된다 하면서 그냥 줘요.
아, 그냥 줘요. 아, 이게 민희 씨, 아, 초반부터 그렇게 안 봤는데, 네. 또 이거 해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해명이 필요합니다, 민희 씨.
오늘 읽는 게 맞는 날이네요.
민희 씨.
아, 여기도 또 거실에 한 입만이 또 존재하는군요.
네.
여기 한 입만 있거든요.
아, 또 제가 또 한 입만 하는 거는 사실 제가 배가 고파서가 아니고.
그럼요.
형준이가 혼자 밥 먹고 있으니까.
말 걸기 위해서.
그렇죠. 말을 걸기 위함이었던 거죠.
보통 한 입만 멤버들은 다 비슷한 이유를 들어요. 네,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거실에서 혼자 밥을 먹고 있으면 안쓰럽잖아요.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거 다 못 먹어요, 그거. 다 먹으면 다음날 부어요.
맞아.
다 먹으면 다음날 부어요.
부을까봐.
네, 킹민희 씨.
킹민희 씨.
네, 킹민희 씨의 썸멤.
상처만 남은 코너.
제 썸멤은
썸멤은 앨런이요.
네, 다음 킹멤.
킹멤.
누군지 알 것 같아.
아, 날 줄 알았어.
형준 씨.
아.
자, 제가 형준 씨를 뽑은 이유는 형준 씨가 진짜 진짜 5년째 삐져 있는데.
5년째?
네. 역시 어느 포인트에서 삐지는지 5년째 모르겠어요.
아. 이게 이거는 그러면 이게 어느 포인트에서 삐진지 모르겠다.
네.
와, 형준 씨.
네?
이게 조금 어떻게 약간 어떨 때 조금 약간 민희 씨한테 삐짐을 표현하시는 편이에요?
네. 오늘 제대로 포인트를 알려주세요.
네. 저도 모르겠는데.
포인트가 없어요. 항상 삐져 있어요. 항상 화내요.
아, 근데 저희가 V 라이브 방송을 둘이서 자주 해요.
네.
그러면 러비티 분들이 아, 형준이가 왜 삐지는지 알 것 같다 라는 반응이 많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아, 이거는 저희가 판단하기가 좀 우리 리더 세림 씨.
맞아요.
세림 씨가 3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어떤?
형 진짜 형 앞에서 우리가 진짜 티격태격 많이 하죠.
판단.
형 진짜 냉정한 판단.
진짜 굉장히 제 앞에서 티격태격 많이 하는데 제 중간에 있던 적이 많거든요.
네. 아, 네네네.
진짜 원래는 옛날에는 형준이가 좀 민희를 많이 먼저 이렇게 하는 편이었어요.
그렇죠.
또
하는 편이었어.
네. 네.
요즘은 민희가 더 하는 것 같아요.
진짜 아, 압도적으로.
네, 민희가 좀 더 형준이 이제 먼저 가서 막 건들지 않나.
네. 네. 아, 저는 리더의 말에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으로서. 네.
아, 편파가? 저 수정하겠습니다. 여기.
아, 그 저랑
누구로 하시게요?
네, 아, 진짜 같아가지고. 네. 아, 근데 저 그런 거 아니고 이제 옛날에는 이제 형준 씨가 장난이 많이 쳤는데 요즘에는 또 민희 씨가 아, 좋습니다.
친구가 너무 좋은 나머지.
옛날 형준이 썰이 하나 있는데.
뭔데요?
민희 씨가 어디 뭐 별 그런 스케줄이 아니었는데 되게 차려입었어요.
네.
막 블레이저도 입고 구두도 신고, 네, 사복으로 굉장히 그랬는데 형준이가 갑자기 야 민희야 너 뭐 결혼식장 가냐?
네. 아,
뭐 오늘 왜 이렇게 꾸몄어? 근데 되게 별론데 민희야? 그래요.
그러면 이제 민희는 거기서 아무 대답도 안 하고 그냥 이러고 지나가요. 야, 너 왜 대답 안 해? 야, 강민희! 막 이러면서.
혼자 피지 오늘.
그러면 이제 본인이 대답 안 했다고 이제 킹맨.
성대모사를 되게 잘하시네요.
성대모사까지.
기억하시는군요.
그게 너무 웃겼어요, 그 상황이.
그래서 킹 받았을 때 말 걸면 대답 안 함.
제가 대꾸 안 할 만한 답변 아니었나요?
그렇네요. 아, 그렇네요.
야, 그 오히려 대꾸 안 해준 걸 고맙게 생각해.
반박 안 한? 02년생에 내가 봤을 때 도찐 개찐입니다.
네, 아, 약간 네, 어쨌든 앞으로도 이 티격태격 계속 되길 바라겠고요.
네.
이제 초속 5959의 속도로 아이돌이 쏘아올린 입덕후 아이돌 라디오 시즌 3 국악관계 케미 맛집, 요즘 따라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크래비티 멤버들의 케미에 과몰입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에게 get closer.
뽀봄.
네, 먼저 이번 활동에서 나의 마음을 사로잡은 최애멤을 비밀리에 공개해 보겠습니다. 네, 모두 눈을 감아주시고요.
눈 감아주셔야 됩니다.
돌랑이들은 스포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네, 다음 이제 민희 씨.
나다.
네, 다음.
알겠습니다.
반응 보니까 나다.
네. 다음.
자기야.
아, 근데 앞에 사람이랑 똑같은 건 뽑아야 될 것 같은 기분이에요.
네. 똑같은 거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맨 위에 있다고 똑같은 게 아니에요.
봤어요?
아니요. 뭔가 딱 제 요즘 최애는 어디지?
네.
고맙다 형준아.
와. 와.
뭐야 반응?
네, 일단 알겠습니다. 자,
이제 눈 감아주시고요. 이제 댕중디의 아이돌 라디오는 잠시 지금 나의 최애가 아닌 다른 멤버에게 환승할 수 있는 환승역에 정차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승 비티.
네, 환승역에 정차하도록 할 텐데요. 크래비티 여러분이 직접 멤버들에게 들으면 마음이 움직일 것 같은 환승 멘트를 직접 보내주셨는데요. 정모 씨가 듣고 싶은 멘트부터 공개해 주시겠어요?
그럼 다음 이제 형준 씨.
네, 형준 씨가 듣고 싶은
고른 멘트.
네, 저는 제주도 갈래?
오! 제주도 갈래.
네.
제주도 갈래?
제주도 갈래. 이거 누가 도전해볼까요?
네.
이 정도는 도전해서 마음을 뺏어올 수 있을지도?
나랑 단둘이야.
세림 씨.
세림 씨.
세림 씨 도전하겠습니다.
낙찰.
이거 형 얘기하면 진짜 같이 가줘야 돼요. 정준이 형.
준아, 우리 휴가 때 한번 제주도 한번 가자.
네, 일단 오케이, 알겠습니다.
반응이 너무 없는데요?
아니, 다른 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저도 해보겠습니다.
네, 정모 씨 다음 신청자.
형준아.
어?
형이랑 제주도 갈래? 형이 맛있는 거 사줄게.
일단 알겠습니다.
맛있는 것까지 안 먹혔고.
끝나고 이 공백이 너무 마음이 하여튼.
근데 조금 있어요.
네. 아, 있어요?
태형 도전.
태형 도전.
좋았는데.
형준이 형, 우리 제주도 가서 같이 981 파크 가서 그것도 타고 그리고 바닷가에서 라면도 먹을까?
아.
형준이.
오케이.
형준 씨 마음에 좀 든 사람이 있나요?
내킨 사람이 없네 아직.
아니야, 지금 조금씩 뛰고 있어. 나 겉으로 표현 안 해.
뛰고 있어?
더 할 사람?
형준 씨 제주도 갈래요?
오! 네. 네. 지금 가요, 지금.
아, 예, 와우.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한번 봤고요. 형준 씨 마음에 지금 그래도 한 분이 자리 잡은 거죠?
네.
좀 환승이 할 것 같나요?
네.
오, 좋습니다. 네.
과연 먹혔을지.
다음 이제 민희 씨 넘어가 볼게요.
네.
넌 내 거야.
아, 패스! 뭐야, 저게.
넌 내 거야.
야, 포켓몬이냐?
자,
포켓몬처럼 되겠네.
내 거 원하는 사람.
자, 도전하실 분 있나요?
저 할래요.
뭐야?
뭐냐고, 쟤
포켓몬이냐고.
포켓몬 트레이너.
네, 아, 근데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야,
우리 형준 씨 죄송하지만 우리 얼굴 천재 우비 씨 먼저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가능합니다.
자, 얼굴 천재 우비 씨.
넌 내 거야.
달달한 목소리로. 민희 씨 표정이 저 어제 저 표정 본 것 같은데요?
다음 볼까요?
네, 형준 씨.
강민희, 넌 내 거야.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세레나데 한다, 세레나데.
뭐 하는 거야? 쟤 뭐 하는 거야?
야. 민희 씨 약간 만족스러운 표정. 자, 정모 씨.
잡았다. 넌 내 거야.
형 민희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오케이.
좋습니다.
노력 점수.
여기까지.
네, 민희 씨 어느 정도 후보가 있나요?
아, 전 바뀐 것 같네요.
아, 바뀌었습니까?
아, 바뀌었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 과연 형준 씨는
눈 감아주시고요, 정모 씨.
바뀌셨을지.
네.
조금의 운명이 바뀌었을지.
갑니다. 하나, 셋.
과연 그의 선택은? 와, 이분이군요. 아, 알겠습니다.
아, 이게 진짜 한치 앞을 모르겠네요. 아, 눈 감아주시고요.
네.
아, 네, 이게 이렇게 되네요.
자, 민희 씨의 마음을 흔든 그 마성의 매력 이분이군요.
네. 와.
오.
커플 나왔나 보다.
나왔어?
아닙니다. 자, 아직 끝까지 모르는 겁니다. 네. 최종 커플 정모 씨와 원지 씨 축하드립니다. 네, 이 두 분이 서로를 뽑아주셨어요. 네.
운명이다 진짜.
아, 좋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멤버분들은 혹시 축하한다면 이 커플을 축하한다면 볼하트를 해주시고요. 아니면 질투가 난다 체리피스를 만들어 주셨어요.
네. 자, 하나, 둘, 셋. 아, 질투를 지금 세 분이 하고 계시고, 아, 지금 세림 씨랑 민희 씨랑 형준 씨는 질투가 나요.
네.
형준 씨 왜 질투가 나요?
뽑았어요.
원지 씨를 뽑았거든요.
네.
질투맨들. 아니, 근데 민희 씨는 왜 질투하시는 거예요?
네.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네.
아니요,
건강 먹어서 그래.
민희 씨는 두 번 다 이 두 분을 뽑진 않았잖아요.
그니까요.
누구 뽑으셨죠?
저요?
나지.
저는 얼굴 천재 뽑았어요.
다음 팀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아, 네, 아이고 <laughs> 날아 들어오셨어요. 네, 2023 최고의 아이돌 유행어 냥의 창시자. 네, 아, 네, 죄송합니다. 보기만 해도 힐링되는 동갑내기 말랑강아지 두 분입니다. 민희씨, 형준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말랑강아지 두 분. 네, 역시 천사의 날개를 달고, 아, 좋습니다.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닥투닥 장꾸미 한번 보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민희씨와 형준씨였습니다. 네. 솔로나라에서 사랑하는 짝을 찾아가는 예능인데.
그쵸.
네, 따스한 가을 햇살 같은 나만의 최애 멤버를 찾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준비되셨나요, 크래비티 멤버분들?
네.
네.
크래비티는 빛 나는 솔로.
오, 뭐야? 오.
어떻게 이렇게 잘 맞췄지? 오, 자. 솔로나라에 도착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와우.
솔로나라에서는 현실 이름을 버리고 새로운 이름을 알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쵸.
그래서 다들 새 이름 받으셨죠?
네.
네.
예.
솔로나라에서 가을 햇살 같은 최애를 찾기 위해서 첫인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분씩 저기 마이크 보이시죠?
네네.
나가셔서 새로운 이름과 나이 그리고 직업까지 자신을 어필하는 소개를 가볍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듣다가 중간에 편하게 멤버분들 질문하셔도 됩니다.
네. 좋았습니다.
네, 다음은 진짜 현실 있을 법한 이름인데 형철 씨.
좋습니다. 형철.
형철 씨.
네, 형철 씨.
이름부터 좋습니다.
형철 좋습니다.
아, 근데 뒤에 철을 붙였는데 다 잘 어울리시네요, 형철 씨.
안녕하세요.
일단 춤을 잘 추시네요.
형철 씨는 이제 댄스 댄스를 하면서 나오셨어요. 네.
너무 많이 높인 것 같은데요?
좀만 낮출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통영에서 올라온 22 형철이라고 하고요.
통영 출신.
네, 저는 서울말을 잘 쓰는 사람이 매우 좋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갈게요. 서울말 잘 쓰시는 분 있으신가요?
잘 못 쓰는
그렇군요.
지금 세철 씨만 손을 들었네요.
잘 못 쓰는데요.
알겠습니다.
I'm not good at
평소에 말을 잘 하시던 분들도 갑자기
잊어달라 하였느냐.
잊어달라 하였느냐.
잊어달라 하였느냐.
잊어달라 하였느냐.
좋습니다. 네.
자, 형철 씨 매력 어필 한번 보고 싶은데 제가 아까 바다 좋아한다 했잖아요.
네. 네. 네.
혹시 가능하신가요, 스모크?
아.
오.
바다님의 스모크.
아.
가능한가요?
아니요.
안 돼요.
바로 선 그어버렸습니다.
저는 쉽게 보여주는 남자가 아니기 원하시면 짝이 되시면 1대1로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이따가 1대1 시간이 또 있거든요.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근데 저는 빨간색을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흰색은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검은색은
흰색은요?
흰색도 저는 검은 머리가 좋은데
어때요?
가능성이 생겼는
검은 머리 중에 서울말 쓰시는 분이면 대한형일 것 같아요.
혹시 혹시 키도 보시나요?
I don't use Korean.
키는 봅니다.
오.
저보다만 크면 되고요.
오.
깔창 안 까는 걸로 인정할게요.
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그럼 네, 아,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 아, 불안해요. 아, 네, 매즘도 직접 하셨어요.
예의도 바르네.
형철 씨였고요. 다음 민철 씨.
민철아.
민철 뭔가 약간 교과서에 나올 것 같아요.
민철 뭐 준비하는데?
<laughs> 민철 뭐 준비해 가는데요?
민철 씨는 지금 뭘 들고 나가셨어요?
노래가 꽤 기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민철이라 하고요.
한국말 잘 못한다.
혹시 외국에서 오셨나요?
제가 좀 한국말이 서툴릅니다.
네.
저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에요.
오, 화백인가요?
화가시군요.
저와 짝이 된다면 얼마든지 그림을 그려줄 수 있죠.
지금 혹시 제일 마음에 드는 사람 살짝 그려줄 수 있나요?
알겠습니다.
3초 안에 그려야 돼요. 자, 1.
저 그림으로만 이게 누굴지 한번 맞춰보도록 자, 보여주시죠.
벌써 다 그렸어요.
네, 하나, 둘, 셋.
오, 모르겠는데요.
화백이네요.
아티스트만의
태형이다.
그죠?
얼굴 형이랑 입이랑.
맞나요? 맞나요?
저 모든 틀이 혹시 얼굴형인가요?
누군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노코멘트 좋습니다.
제가 또 굉장히 알아주는 화가기 때문에
네.
네.
벌이가 상당히 좋아요.
오.
그래서 저와 함께 간다면 제가 밥과 집과
밥과
집과
음식이 밥이군요.
음식이 밥입니다.
약과
빼고 가능한가요?
빼고 가능합니다.
드리나요?
빼고 가능.
빼고 가능하다.
밥은 알아서.
단독 지부적으로 물을게요.
단독
말을 못하는 거.
아, 전체적으로 한국말이 많이 서투르신가요?
단도직입적은 어떻게 물어보는 거예요?
단독 직입적으로 말할게요.
네.
저는 어떠신가요?
오!
지금 러브콜인가요?
직진이다, 직진.
네.
직진남, 직진남.
직진남.
너에게로 직진.
전 사실 제가 한국말을 잘 못하기 때문에 한국말을 못해도 되는 사람이라면
제가 알려줄게요. 한국말 잘하거든요.
적극적이에요. 형철 씨.
어떠신가요?
네, 다른 질문 할게요.
네.
혹시 캠핑 갈 의향은 있나요?
지금 러브콜이 난무하는데요. 저는 사실 저의 남편과
남편이요?
남편과 단둘이 있는 걸 선호합니다.
네.
남편의 짝과 네.
짝과
캠핑장에 가게 되면 모든 이가 저의 짝을 볼 거기 때문에
네.
네.
저는 그 꼴을 볼 수 없습니다.
공개적인 장소에 가기 싫다.
저 개인 피트니스 센터 하는데 괜찮나요?
회원이 없나요?
아직 없습니다.
고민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민철 씨 여기까지 들어보겠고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첫인상 가장 마음에 든 멤버를 지금 바로 칠판에 적어서 들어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지금 다 지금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요. 민철 두 분, 형철 씨 있고요, 세철 씨 있고, 태철 씨 두 분. 이렇게 정철 씨도 두 분, 우철 씨 있고.
민철이 누구지?
나.
지금 네.
우철이고.
네, 정철 씨 두 표이고요.
아, 근데 이어진 분이
민철 씨 두 분이고요.
근데 아까 태철 아니지 않았어요?
태철 씨 두 분. 네, 이렇게 세 분이 첫인상 어필에서 가장 많은 표를 받았습니다.
아, 좋은데요.
인기남들이요.
네, 그러면 이제는 이제 1대1 데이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네네네.
시간 관계상 가위바위보에서 진 세 분이 마음에 드는 분을 뽑아서 데이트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 건데요.
네. 네네네.
가위바위보를 해서 두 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고 싶은 사람.
아니면
근데 여기 이어진 커플이 있는.
아, 상관없습니다.
아, 그 상관없어요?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됐다.
가위,
자, 그러면 가위 나오신 분들끼리
가위끼리.
아, 진 사람이 해야 돼요?
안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진짜 세 분이서 가위바위보. 오. 그럼 마지막 한 분 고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세철 씨, 형철 씨 그리고 원철 씨 이렇게
가위바위보.
아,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대1 데이트 시간 지금부터 가질 건데요. 마음에 드는 분 뽑아서 이제 데이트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형철 씨인가요?
아, 예.
네, 형철 씨가 골라주시면 되죠. 네. 네.
두 분의 세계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계시고요.
아, 이게
네, 민철 씨 나와주세요.
세철 씨 뭐 하세요, 세철 씨?
아, 세철 씨, 나 지금 내가 잘못 부른 줄 알았어요. 아, 세철 씨 그냥 나가신 거죠? 아.
또 기대가 됩니다.
아까 누가 이상한 사람 좋다고 하지 않았어요?
제가 그랬어요.
아, 세철 씨 굉장히 이상해 보여요.
아니요, 지극히 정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지금
대화는
다짜고짜
지금 민철 씨
원래 아티스트의 세계는 좀 깊은 법이거든요.
저분 약간 이상한데요?
제가 기다릴게요.
아, 형철 씨가 기다립니다. 아, 역시 아까 처진상 때부터.
혹시 저를 위해 춤을 춰주실 수 있나요?
갑자기.
아까 1대1이면 괜찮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춤을 추는 당신을 그리고 싶어요.
무슨 춤을 원하시죠?
스모크요.
오, 1대1 바로 일어나네요. 아, 저희 노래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노래가 준비되어 있어요.
자, 형철 씨
본격적으로 let's go!
노래가 지금 있다고. 자, 네, 자, 그러면 저희 의자를 살짝 치워드릴까요? 네.
아니 뭐야?
자.
진짜 본격적으로 하는 거야?
네, 진짜. 아, 형철 씨 당황하셨는데, 아, 민철 씨 얘기니까 바로 그냥 일어나시네요.
그러니까요. 서슴없네요.
노래 주세요.
아, 이거 만인의 그건데요. 만인의 사랑인데요.
제가 찾던 사람이에요.
아, 민철 씨, 만족하시나요?
제가 찾던 사람이에요.
좋습니다.
그림 결과는 어떻게 돼요?
자요.
아, 스모크 챌린지를
펭귄 아니야?
닮았어.
형철 씨를. 아,
닮았어. 뭐야?
리라쿠마 아니야?
아, 좋습니다. 아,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고요.
좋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대망의 이제 커플 선정이 나왔어요. 1대1 다 끝났고요. 그럼 다음 민철 씨 볼게요.
네, 제가 정말 오늘 많은 사람들을 지켜봤는데요.
내 얼굴 제철 보고 예능감이 살짝 돋았을 것 같은데.
제가 그려주고 싶은 사람은요.
아, 오늘 그림 많이 그리셨군요.
형철.
오! 결국 뽑았어요, 형철 씨.
형철 씨 뽑았네요.
데이트의 힘이 강력합니다.
굉장히 그리기 쉽게 생겨서 좋았고요.
<laughs>
앞으로도 많이 그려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아, 근데 형철 씨도 아까 처음부터 일편단심.
그러니까요.
민철 씨였거든요.
그러니까요.
결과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제가 봤을 때는요.
네,
아까 그 데이트의 힘이 조금 강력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네. 아, 네.
근데 아까 좀 그 스모크 챌린지가 어떻게 보면 살짝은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네. 아, 요청 자체가?
그렇죠. 약간 그런 평판이 이끌어 나오면서 조금 그 결과가 좀 다르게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지만 아무래도 좀 일편단심이 강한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그 첫 번째 선택이 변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네.
네,
숨 한 번씩 쉬어도 돼요.
네,
숨 쉬어도 돼요.
좋습니다.
네, 과연 굳건했던 형철 씨의 마음에 금이 갔을지. 자, 하나, 둘, 오!
둘, 셋, 하!
이렇게 또 짝대기가 하나.
아.
너를 위해선 언제든 춤을 춰주겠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커플이 두 팀 탄생했습니다. 아, 그래 태철 씨와 정철 씨인지 모철 씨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네.
정모철.
아니 정철이에요.
네, 정철 씨. 그리고 민철 씨와 형철 씨 이렇게 두 팀입니다.
와우.
그 앞에 보시면 이제 반지가 있거든요.
와우.
우정 반지를 나눠 끼시면 됩니다.
아, 반지인가요? 저거 마시멜로인 줄 알았는데.
네, 반지입니다.
와, 반지함이 되게 예쁘다.
귀엽다.
뭐 정철 씨가 고른 걸로 갈게요.
우반.
네, 성철 씨도 하나 고르세요. 아, 성철 씨 이거 드릴게요.
오!
댕디가 원래 끼던 건데요.
와, 와.
네, 나가주시고요.
아, 무대로 나가요?
네. 네, 나가서 인증샷만 찍을게요. 네. 무대로 나가달라는 말. 이제 형철 씨와 민철 씨 찍어볼게요.
자, 이 포즈를 어떻게 이길 것인지 기대가 굉장히 되는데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저 다리 요염한 거 봐.
네, 두 분. 네, 자리로 와서 앉아주시고.